요거 물무궁화입니다. 방풍잎 초규화 부용이라고도 합니다. 이런 꽃말은 근신, 자재 여러 가지 꽃말이 있어요. 이것도 이 꽃도 여러 종류 꽃이 있습니다. 하얀 것도 있고 핑크도 있고 또 뭐 알록달록한 것도 있고 이것도 원예 종류 많습니다. 이거는 전부터 옆에 높게 피갖고 예, 전부터 불 조심은 없고 고양이가 11살짜리를 이자 못하고 찾는다고 벽보로 붙여놨네. 아, 이것도 뒤로도 너무 못 들어가겠네. 지금 많이 지고 많이 피었네요.